지금부터 체크메이트 제일 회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회 토론 주제는 건묵님은 게이인가? 입니다. 양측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계절님이 나오셔서 의견을 발표하십시오.
네, 건묵님은 게이입니다. 솔직히 어떤 배짱으로 반론하겠습니까? 모두에게 게이로 인정받고 계신 분인데 굳이 굳이 근거를 제시하자면 건묵님은 연애 경험이 또래 남학생들에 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체크메이트에서 한 결과로 보면 이제 에겐 팩터 검사를 하였을 때 에겐 오십일 퍼센트가 나오는 엄청난 비보를 보였습니다. 또한 건묵님의 이제 루장님의 말씀에 의하면 굉장히 잘생겼다고 하셨습니다. 그 외모로 남자들을 꾀어내는 겁니다. 그 예로 지향님이 건묵님께 호감을 드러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정리하자면 건묵님은 게이다. 알겠습니다. 지향님 발언해 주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말해서 건묵님이 게이라는 걸 부정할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연루된 것을 보고 이 토론에 참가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전설로는 사실 건묵님은 오심심이라는 자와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근거로 오심심의 여자친구인 캔디캣을 초청했습니다. 증인분 증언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건묵님이 제 여친과 사귄다는 설은 아주 오래도록 내려오던 전설이죠. 제가 이 전설을 들은 것이 언 구 개월. 이 두 분은 제가 심심이와 사귀기 전부터 사랑을 나눴던 것으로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리고 제가 봤습니다. 유난히 심심이의 눈치를 보는 건묵님, 그리고 유난히 건묵님을 챙기고 잘 아는 심심이. 이건 빼박 커플입니다.
자, 들으셨죠? 건묵님은 게이가 아닙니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참, 제가 보기에는 지향님을 더 챙기는 것 같던. 네.
기각합니다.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아니요? 아, 생각해보니 아, 둘이 엄청난 기류가 흐르던 것을 어제 어? 녹화에서 제가 목격했습니다. 아, 고로 저는 제 또 다른 여친분이신 사계절님의 편을 들겠습니다. 건묵님은 게이입니다. 이건 제가 십 개월 전부터 들었던 전설입니다. 그러니 시간적으로도 사계절님의 주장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야, 박지냐? 야, 야, 야.
양측 의견 잘 들었습니다. 판결은 여러분들의 댓글 민심으로 정해집니다. 더 많은 의견 쪽이 곧 판결문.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터져라!
다 터져라!
이거야!
다 죽어라!